네, 저희는 실롬 station, 실롬 station으로 이동 중이고요. 자, 춘홍시 또 그 수쿰빗이나 아속 그 못지않게 교통이 잘 돼 있어가지고 돌아다니기 아주 좋습니다.
원망콘.
뭐, 뭐가 많kum?
웬만큼. 지금 집회가 안 돼서 다른 데로 가야 돼.
아, 집회가 안 된다고? 여기 돼?
어.
어.
원망콘.
이십, 오십 분만 되고.
한번 해봐.
사 원 될 것 같은데, 그지?
응.
동전이 꽤나 많아가지고. 근데 만 이바트는 쓰지도 못하게 만들어놔가지고. 안 들어가? <laughs> 아, 그렇게 해놔야 돼? <laughs> 참나 어이가 없.
아, 거스름 돈. 이, 이가 거스름 돈이 막 나올 것 같은데?
아! 아, 그러네. 아이씨. 잔돈이 더 생겼어요.
냅둬봐. 그러니까 이거 다 하고 또 뺄게.
어.
이게 이짜리잖아.
이 자리, 이 자리 안 되잖아. 이 안 된다. 일 오십만 되잖아. <laughs> 다 뺐어?
매우 힘든 토큰.
토큰을 터치하면 열려요. 하나, 하나 제발. 아, 메리오. 아, 나 메리오. <laughs> 아이, 토리, 아, 아, 메리. 그래, 너무 표시 귀엽다, 진짜.